자, 우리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로보티즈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렇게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로보티즈가 이렇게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면서 자, 요 앞에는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고 또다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로보티즈라는 회사가요, 사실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는 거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요번에 1분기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는데 여러분들 흑자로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보티즈라는 회사가 실제로 요 physical AI, 자, 요쪽에 관련되어 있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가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지금 강하게 정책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더해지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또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제가 오늘 이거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보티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쵸? 물론 이제 이번에 로보티즈가 예전에 여기서 물적 분할을 진행을 하면서 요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회사를 아예 분할을 시킨다라고 얘기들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회사가 사실상 이제 물적 분할한 다음에 여러분들 상장을 할 계획은 없다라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그 회사의 사업부는 로보티즈에 소속되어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요 액추에이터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그 뭐죠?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쳤을 때는요, 이제 하나의 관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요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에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부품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로봇 시장의 성장을 함에 따라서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계속 올라간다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아까 정부에서 정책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 전에 여러분들 정부에서요, 로봇 방산 분야에서 기술을 한 개씩 이제 국가 첨단 전략 기술로 신규 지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 로봇 섹터에서는 지금 이렇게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이렇게 생산 기술을 자, 국가 첨단 전략 기술로 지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기술력을 여러분들 나라에서 아예 관리를 해주겠다 이거예요. 정보보호나 이런 것들을 아예 나라에서 관리를 해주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들? 그 액추에이터를 생산하고 있는 이 회사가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때 반드시 들어가는 이 부품을 지금 생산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앞으로 이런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정부에서 굉장히 많은 지원 정책을 펼칠 때 그에 관련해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이제 동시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게다가 요번에 1분기 실적이 여러분들 흑자로 전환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아, 이제 로보티즈라는 회사가 진짜 찐이구나 라고 이제 시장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가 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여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럼 이 다음부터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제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봤을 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여기에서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이 바닥을 형성을 한다라는 거는요, 굉장히 많은 매도세가 아무리 많이 쏟아져도 이거를 매수세로 받쳐주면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걸 우리가 바닥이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당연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요. 그 과정에서 변동성이 심해지는 이런 장세가 펼쳐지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은요, 당연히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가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매매가 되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요, 또 시장에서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5월 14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 확실하게 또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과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5월 14일 제가 요 비비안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다 보내드려 봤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비비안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장 초반에 딱 이렇게 보합권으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요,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저에게 종목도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이렇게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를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자 입장을 해서 내가 확실하게 아침마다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가셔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텔레그램방 봤을 때 11시 53분에 정승호 님이라는 분께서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정승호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의 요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잘 좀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기 전화번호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메시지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로보티즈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로보티즈라는 회사가 자, 앞으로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우리가 요걸 제대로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매수 잔량이 여러분들 얼마가 쌓여 있어요? 자, 65,000주 쌓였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 회사가 여러분들 유통 주식수가 거의 한 1000만 주에 가까운 이런 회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회사가 지금 요 매수 잔량이 65,000주밖에 안 쌓여 있다라는 거는 사실 이 정도의 이런 상한가 기록을 했을 때는요, 내일도 주가의 상승이 엄청나게 강하게 나타날 거다라고 이제 보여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물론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니까 내일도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건 맞기는 하지만, 자, 지금 여러분들 유통되어 있는 이런 물량들에 비해서 지금 여기 쌓이는 매수 잔량이 이렇게 적은데 요 힘을 가지고 내일 주가를 밀어 올려봐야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이제 로보티즈가 내일 주가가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고 쭉 빠지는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보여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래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확실하게 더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눌림목을 준다라고 해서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게 아니고 눌림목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봐야 될 건데요. 그래서 제가 요 로보티즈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자료가 될 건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로보티즈에 대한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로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로보티즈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로보티즈의 이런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